제가 사랑스럽게 키웠던 애들 가디안이랑 <laughs> 잠만보랑 근육몬이랑 팬텀이랑, 이거는 우두머리 팬텀, 한카, 그리고 비버통 이거 이로치, 글라이거 이로치, 팬텀 이로치. 이거는 럽즈님한테 받았어요. 이게 그냥 팬텀인가? 그냥 팬텀. 이로치 팬텀. 뭐야, 이로치 팬텀 왜 자고 있어? <laughs> 이로치 팬텀, 그리고 우두머리 팬텀. 우두머리 잠만보. 이걸 꺼낸 이유는 제가 열심히 키울 때 썼던 애라서. 이로치 비버통. 별 차이 안 나죠? 색깔이 약간 좀 밝아요. 글라이거, 이로치 글라이거. 어우, 그냥 이런 느낌입니다. 우두머리 고오스는 그 고오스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 랜덤하게 뜨더라고요. 고정된 장소는 없고 그냥 랜덤인 것 같아. 이로치 글라이거. 이건 제 대량 발생했을 때 잡은 거. 왼쪽 이로치. 그리고 모크나이퍼. 이거는 이거다 이거. 이 조합 되게 약해 보이죠 뭔가. <laughs> 게임 터질 것 같은 조합이다. 그냥 고오스 잡아서 이름 Charoro로 바꾼 다음에 시청자한테 나눔하는 컨텐츠나 할까? <laughs> Charoro 1세, 2세, 3세 하고 시청자한테 나눠주는 컨텐츠.